안녕하세요. riarua의 루아입니다.
오늘은 창문을 만들어 볼 거예요. 만들러 가볼까요? 총총총, 총총총.
먼저 창문 사이즈를 재볼게요. 이건 발사라는 나무인데요. 창문 길이에 맞춰서 잘라줄게요. 이렇게 자른 다음에 창문 틀에 맞는지 한번 끼워볼게요. 목공풀을 이용해서 세 면만 붙여줄게요. 그 다음 젯소, 페인트, 바니쉬 순서대로 칠해줄게요. 이건 미송이라는 나무인데요. 이걸 칠 점 구 센티미터 체크하고 잘라줍니다. 이건 아까보다 더 작은 미송이에요. 이것도 잘라줄게요. 자른 다음 사포질하고 이렇게 붙일 거예요. 붙이니까 마치 생선뼈 같은 모양이 되었네요. 이제 나머지 부분만 붙이면 창문은 완성이에요. 이제 창문 한쪽 면에만 사포질을 해서 둥글게 만들어 줄게요. 이건 아크릴판인데요. 이것도 창문 틀에 맞춰서 잘라줄게요. 창문 틀에 맞춰 한번 끼워보고 확인해보면 돼요. 다시 젯소, 흰색 페인트, 무광 바니쉬를 차례대로 칠해줄게요.
이렇게 하면 창문틀은 완성이에요. 이제 가장자리에 본드를 붙여서 아크릴판을 붙여줄게요. 창문 밑면에 가장자리 중심을 연필로 체크해주세요. 핀바이스 또는 시침핀을 이용해서 구멍을 내줄게요. 시침핀에 목공풀을 붙여서 구멍에 고정해줄게요. 창문 틀에 끼워보고 고정된 시침핀으로 자국을 내줄게요. 이렇게 양쪽을 시침핀으로 고정해주고 나서 나머지 한쪽 창문 틀을 맞춰줄게요. 핀바이스로 구멍을 뚫어서 위치를 맞춰줄게요. 목공풀을 묻혀서 잘 맞도록 붙여줄게요. 이렇게 창문틀은 완성이에요. 목공풀을 윗면, 아랫면, 옆면에 붙여 창문 벽에 끼워줄게요. 미송을 창문 가로 세로 크기에 맞춰 자르고 틀을 만들어 젯소, 페인트, 바니쉬를 칠해줄게요. 틀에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벽에 붙여주면 완성!